땅! 오! 땅!
Nature.
땅! 땅! 자, 안녕하세요, 킹과 루입니다. 이번에는 바로 브롤 패스 어느새 끝까지 왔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스킨 한번 돌아가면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킨 Let's go. 야,
님 슈퍼채팅 삼천 원.
자, 마지막 스킨까지. 스타 드롭은 좀 이따가 깨는 걸로 하고, 키트. 아, 근데 키트 점수가 높아가지고 천 점이거든요. 삼십 랭. 사실 떨어져도 상관없긴 한데 삼십오 랭크까지가 그 이상은 이제 랭크거든요. 랭커들 순위 매기는 건데, 아, 어차피 저는 뭐 랭커까지 안 하고 뭐 삼십오 랭크도 안 갈 거니까 여기 중에서 제 마지막 스킨 키트 폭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오 대오. 아, 일 인분만 하면 돼. 야, 상대도 만만치 않은데? 우리 팀 할 수 있지? 우리 팀 화이팅! 암살 좋아하겠습니다. 암살 좋아. 우리 팀 위험할 때.
오케이.
아, 쟤를 잘라야 하거든요, 팀. 지금이야!
何もなかった。
나이스! 야야야야야야! 보여주잖아! 야, 보여주잖아! 어, 맛있다! 야, 맛있는데? 야, 솔직히 이길 줄 몰랐는데. 야, 괜찮네! 아, 이 맵 잘 만들었네. 육 킬 삼 데스 뭐지? 왜요, 왜요? 이게 바로 이제, 어? Just right. 그러면 이번에는 키트 폭서 골드 에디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드 에디션 하니까 약간 좀 고급된 것 같다. 약간 느낌이. 고급 에디션 비싼 거예요. 약간 그런 느낌. 팔 비트 이런 거 뭐야 이 상... 아, 상대도 만만치 않네요. 나이스 우리 팀. 지금이야! 그렇지 그렇지 우리 팀. 나이스 나이스. 가자.
오케이.
날라가. 아니 그렇게 날아가면 친구야. 아, 그렇게 날아가면 어떡해. 너 팽 할 줄 모르지. 너 좀 이상한데? 팽이 원래 저렇게 저런 brawler가 아닌데. 뭐야, 밍밍이가 상대팀에 왜 있어? 저, 저 탈모 여기 왜 있냐? 야, 너 점수 올린다고 탈모야 니. 아니 어쩐지 이상하더라. 아니 어이가 없네. 아니 왜, 왜, 왜 있는겨 저기. 어이가 없네. 나이스! 하하, 밍밍이 졌대요. 아, 밍미 일 킬 사 데스에서 이겼네. 하하하하, 밍미 뭐한대? 하하하하, 졌대요. 하하하하, 우리 이겼는데. 하하하하. 뭐야, 시차 많이 없구나. 네, 맞습니다. 지금 천 점입니다 지금. <laughs> 근데 밍미 개웃기네. 아, 근데 밍미야 니 저기 왜 있었냐 진짜로. 여기에서 패배한 자는 내가 내보낼 것이다. 갑작스럽게 원래 점수 올릴 생각은 없었지만, 야, 어쩌다가 결성된 꽐루 점수 올리기 어벤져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야, 타카, 밍밍이랑 제이알 이스칸까지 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꽐벤져스 지금 시작합니다.
상대도 다섯 명 같은 팀인가 보다. 우와, 진짜네? 아, 빡세 보이네.
Where, where, where did
나 캐리할게, 걱정하지 마.
오케이.
하나씩 교환할게요. 한 명 자르고 한 명 데려가고 이런 식으로. 우리 팀 돌진캐도 없으니까 뭔가 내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이러면? 끝! 와, 근데 오 대오라니까 빡세긴 하네. 야, 우리 팀 돌진캐 하면 없냐 뭐? 나 돌진 해줄 애가 없는데? 진짜 약간 유미야? 롤 유미야, 유미. 그냥 진짜 챔프한테 붙어있다가 우리 브롤러한테 붙어가지고. 꽐루님은 힐 셔틀이나 하세요. 왜? 나도 딜 세다고. 야, 근데 오 대오라니까 완전 빡센 사람들만 모인다. 오 대오는 뭐 진짜 완전 조합으로 해, 얘네들이. 조합으로 해버리니까.
Has it really come to this?
살았다. 죽는 줄? 쫄았잖아. 아, 저 자식은 진짜 저 레리얼로리 저거 혼자 백도하네 저거. 어, 시, 자기 혼자 백도하네 쟤네 아까부터. 아니 뭐 너가 마스터이야 뭐야, 너 혼자 백도하고 있어. 아, 우리 원딜 뭐해? 아, 서포터가 힐을 해준 뭐해? 아유, 도움이 안 되네 이거. 바로 서포 차이. 안녕! Nice! <laughs> Yummy! 맛있다! 야, 서폿이 어? 일을 잘하잖아. 난 서폿인걸. 아, 저 서폿입니다. 아, 저 서폿이요, 서폿. 저한테 많은 거 바라지 마십시오. 아니, 안되겠다. 골드 에디션으로 간다. 근데 진짜 빡세긴 빡세네요. 다섯 명 다, 단체로 받아버리니까.
Don't start believing. 오케이.
와, 이거는 눈, 아, 얘 눈치 빨랐다, 얘가. 이거, 이거 인정. 나이스, 우리 팀 잘하고 있고요. 살짝 빠져주면서 밍미한테 붙어주면서 폭탄 연속 두 방 날렸지만 죽지는 않지만 까비. 빼줄게요. 그냥 뺄게요, 이거는.
오케이.
지금! 너는 내가 잡는다. One, two 잡아버리고. 아주 좋아요. <laughs> 야미! 아, 이건 뭐 나쁘지 않았죠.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일단은 삼십일 랭크 달성했습니다. 땅! 오! 땅!
Nature.
땅! 땅! 오! 쓰레기? 이제 멍추죠? 여기까지? 냉자 하루 이틀 해보나. 아, 바로 진다고 다음 판은? 아, 우리 팀 이길 것 같은데? 뭐야 얘. 아, 그러네. 키아. 아! 한 판만 더 하자 그럼. 키아 보내주자. 야, 키아 오 점만 올리면은 올라간다. 어, 키아만 올려주자. 천구십오 점이니까 한 번만 올라가면은 삼십이 렘이잖아. 혼자 하면 힘드니까 사람 있을 때 같이 하면 좋잖아. 이거만 던져야겠다.
꽐루 인성 실화냐?
에이, 키아 열심히 도와주지 당연히. 아, 아니 아니 아니. 던져버려? 던져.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아, 라고 할 뻔, 라고 할 뻔. 아, 라고 할 뻔. 장난이지. 무서워 나는. 어쩌지 키아가 열심히 하더라. 자기 점수 걸려있으니까. 진입할게요 상대한테 이건.
어, 어떻게 알았냐 너? 아, 내가, 나 소리 없이 했는데 이거 어떻게 알았냐 얘? 방풀이야? 애초에 내가 은신 써서 들어갔는데. 이렇게 압박만 해줄게요 저는. 왼쪽이 들어오면은 쉽지 않아서 안 들어오기만 하면 돼요. 얘 은신 쓴 줄 알아요 지금 저. 시간 최대한 끌어주면서. 어, 올리고. 오케이 나이스 컷! 컷 컷 컷 컷 컷 컷 컷 컷! 아, 우리 승률 좋은데? 고생했어 고생했어 다들. 또 이제 오늘의 고생 무작위 스타 드로우 한번 까보도록 해야죠. 또 이것도 안 까볼 수가 없죠. 쥐, 쥐, 쥐. 꽐루님 이번 영상은 살짝 키아 캐리 느낌으로 가도 될 것 같은데. 아, 키아 한번 띄워줘? 아, 키아 한번 띄워줘야 돼? 아, 나 원래 모자이크 처리해서 아! 라고 할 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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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이크는 여기에 써야 할 것 같다. 아, 지금 내가 이렇게, 어? 내가 불, 내가 그, 어? 이렇게 안 떴는데, 내가 불쌍하지도 않아? 지금 웃음이 나와? 내가 웃겨? 내가 웃겨! 웃기긴 하지. 오케이, 인정. 어, 이렇게 해서 키트 폭서, 키트 폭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thank you. 끝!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해!